안녕하십니까, 축식주의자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의 주제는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입니다. 스포츠 뉴스를 보신 분들 아니면 해외 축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다 들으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팀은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입니다. 이 팀의 우승이 왜 이렇게 크게 다뤄지는 걸까? 왜 그렇게 주목을 받는 걸까라는 궁금증을 갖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저는 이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의 이번 시즌 우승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팀이 보이고 있는 역대급의 엄청난 행보를 제가 앞으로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들을 포함해서 두 개, 세 개 정도의 영상으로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의 이번 시즌 활약을 다룰 거고요. 세계 축구 역사에 이 정도로 손꼽힐 정도로 역대급 모습을 보여준 팀이 없기에 정말 지금도 역대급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이 팀의 행보를 담기에는 영상 하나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오늘 영상을 포함해서 앞으로 나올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일 탄 리그 결산입니다. 리그 최종 기록입니다. 전체 분데스리가 서른네 경기 이십팔 승 영 무 영 패입니다. 자, 이 영 패 제가 특별히 강조를 해놨죠. 이게 굉장히 엄청난 기록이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해놓은 겁니다. 승점 구십 점으로 일 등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리그 전체로 봤을 때는 팔십구 득점, 리그 팀 전체 득점으로는 이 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실점으로 리그 최소 실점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분데스리가 역사상 분데스리가에 있던 그 어떤 팀도 해내지 못했던 무패 우승을 이번 시즌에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 그리고 주목할 선수, 그리고 이번 시즌에서 두고 봤을 때 정말 공격 포인트적으로 인상 깊었던 선수들을 이렇게 제가 나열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빅터 보니페이스입니다. 십사 득점 팔 도움으로 리그 기준 팀 내 최다골을 기록하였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는 십일 득점 십일 도움, 알렉스 그리말도는 십 득점 십삼 도움입니다. 이 두 선수 모두 열 개의 골, 열 개의 도움 이상의 기록을 상징하는 텐텐을 달성한 선수입니다. 특히 알렉스 그리말도 같은 경우는 리그 최다 도움을 기록함으로써 분데스리가 도움왕을 확정지었습니다.
리그 상대 전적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위부터 오 위에 해당하는 강팀들을 상대로 지지 않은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이 위를 차지한 슈투트가르트하고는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비겼고요. 바이에른 뮌헨하고 만나서 레버쿠젠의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긴 것, 이게 굉장히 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프치히를 상대로는 삼 대 이의 진땀 승부였지만 어쨌든 이 승을 가져갔고요. 오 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는 이 무를 챙겼습니다. 그 밖에 다른 십삼 팀을 상대로는 이십오 승 일 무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 일 부는 레버쿠젠의 홈에서 열린 십구 라운드 묀헨글라트바흐전 영 대 영 무승부입니다. 레버쿠젠의 우승이 갖는 의의 정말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천십이 십삼 시즌 이후 분데스리가를 제패했던 바이에른 뮌헨의 독주를 끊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데스리가 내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자랑하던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클럽을 리그에서 어떻게 무너뜨릴지에 대해서 많은 구단들에게 영감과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아, 우리도 저 레버쿠젠처럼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 그리고 그를 위한 준비책을 마련하는데 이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의 사례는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바이에른 뮌헨만 해먹는 재미없는 리그라는 인식이 강했던 분데스리가의 흥행 요소가 추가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많은 언론들이, 대한민국의 스포츠 언론들을 포함해 많은 전 세계 국가들이 이번 시즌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의 돌풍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이라는 클럽의 관점에서 봐도 이번 우승은 정말 값진 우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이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정말 역사가 깊은 오래된 팀이지만 유독 우승하고는 참 거리가 멀었던 클럽입니다. 분데스리가 준우승만 무려 다섯 번을 차지했습니다. 다섯 번. 여기 나와 있듯이 천구백구십육 구십칠, 천구백구십팔 구십구, 천구백구십구 이천, 이천일 이천이, 이천십 이천십일 이렇게 다섯 시즌 동안 준우승을 했지 이번 우승 이전까지 단 한 번도 분데스리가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팀 전체 우승 커리어만 봐도 다섯 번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 부 리그 우승 일 회, 삼 부 리그 우승 이 회, 자국 리그컵이죠. 토너먼트 리그컵인 디에프비 포칼컵 우승 일 회, 그리고 유에파 유로파 리그 우승 일 회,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 부 리그하고 삼 부 리그의 우승 경력을 제외하면 사실상 제대로 된 우승 경력은 뭐 두 번 정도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이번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일 부 리그 우승을 한 것은 정말 고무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그를 무패 우승으로 화려하게 마무리한 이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은 또 다른 역사에 도전합니다. 이제 레버쿠젠에게 남은 경기는 두 경기뿐입니다. 첫 번째는 아탈란타 이탈리아에 있는 이 팀과의 유에파 유로파 리그 결승전, 유럽 대항전 결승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카이저슬라우테른, 지금 현재 독일 이 부 리그에 있는 팀인데요. 이 팀과 디에프비 포칼 토너먼트컵 결승전을 치릅니다. 만약 남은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고 우승을 한다면 세계 역사상, 말 그대로입니다. 세계 역사상 최초로 리그, 컵, 유로파 리그를 무패, 단 한 번도 지지 않고 들어올리는 유일한 클럽이 되는 것입니다. 미니 트래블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정말 세계 축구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역대급 시즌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과연 레버쿠젠이 남은 두 경기에서 역대급 시즌의 방점을 제대로 찍을 수 있을지, 활용점정을 찍을지 주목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밑에 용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트래블 같은 경우는 자국 리그, 컵, 그리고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에 다 섞어냈을 경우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제가 이 미니 treble이라고 한 이 이유는 리그, 컵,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보다 한 단계 낮은 유럽 대항전인 유로파 리그이기 때문에 미니 treble이라고 이렇게 적은 것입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네, 이번에 일 탄에서는 레버쿠젠이 리그에서 거둔 돌풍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이번 시즌 레버쿠젠에 대해서는 이렇게만으로는 너무 다루기가 방대하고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탄, 더 나아가서는 삼 탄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그 이번 영상을 포함해 다음 영상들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언제나 환영이고 감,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